어, 그럼 지금부터 불기 이천오백육십 년 을미년 영축총림 통도사 동안거 해제 법요식을 봉행토록 하겠습니다. 노전 스님의 집전으로 먼저 삼기열애를 모시겠습니다.
기불양적전
기불양조
기법이옥전
기법이요
기성중중전.
기성중종전. 이어서 영축총림 통도사 방장이신 원명당 지종대종사님의 해제 법어가 있겠습니다. 방장스님을 모시겠습니다. 청법대중은 집전에 따라서 다 함께 청법계를 올리겠습니다.
차경심 심의 대중심가랑 유원대종사 광휘중생설 차경심 심의 대중심가랑 유원대종사 광휘중생설 차경심 심의 대중심가랑 유원대종사 광휘중생설.
결제 대중은 모두 자리에 자정하시기 바랍니다. 법을, 법에 앞서서 본 총림 선원장 영일 스님의 죽비 소리에 맞춰서 잠시 입정해 들도록 하겠습니다.
대비천한 정무하여 턱지염한 대노바로다. 마갈 성령 가섭소한데 현건수시 후선타리요나 <clears throat>
타.
대자비의 천하는 청정하여 티가 없는 것이라고 부처님이 특별히 간결하게 높아심으로 꽃을 들어 보이셨네. 마가로 영상해상에서는 거섭종자가 미소를 지었다네. 오늘은 누가 선타객이 되어서 그 이치를 알아들었는가? 부처님께서 육 년 동안의 수행정진을 통해서 한 가지를 깨달아 섰습니다. 아무리 많은 선지식들에게 묻고 배워도 풀리지 않은 한 개의 이심은 해결해 줄 수 없다는 것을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의 모든 경험과 지식을 내려놓고 생사를 건정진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새벽의 문턱 새벽불을 보고 생사 근본의 이치를 깨우쳐 섰으니 그날이 나월 팔 일입니다. 이날은 오랫동안 자신을 괴롭히던 무명의 사슬에서 벗어나게 된 부처님의 해제 날입니다. 이 자리의 수행자들에게는 정월 보름, 오늘이 바로 해제하는 날입니다. 각자가 화두 하나를 굳게 들고 만상의 유혹과 실험을 했습니다. 근원도 없는 범인을 까무덕게 한 언덕도 되었다가 깊은 수련도 되었습니다. 어떤 때는 잠깐의 희열을 가져다 주기도 하다가 순식간에 감당하기 어려운 산염의 골짜기로 몰아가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겨울의 모진 추위를 맨 몸으로 이겨내고 서 있는 소나무처럼 그 절개를 잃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는 오직 자신들만이 알 것입니다. 결판을 낸 사람은 청정산을 먹은 것과 가슴 속이 시원하겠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은 가시가 걸린 것 같을 것입니다. 그 옛날 연산회상에서 부처님이 연꽃을 드심에 가섭이 미소 지었다고 하지만 이것도 역시 다른 사람의 이야기일 뿐입니다. 자신만의 이야기를 오직 자신이 해야 합니다. 스스로 머리를 끄덕일 때 자신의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자리, 이 자리는 과거 시험을 준비한 선비가 자원급제를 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순간과 다르지 않습니다. 수행자에게 견성이 자원급제요 해제입니다. 오늘 대중은 스스로 머리를 끄덕거리는 해제날이 되었습니까? 그렇지 않다고 여긴다면 각오를 다져야 할 것입니다. 수행자가 용맹심을 내어서 온몸을 불구덩이에 던지고자 한다면 먼저 높고 험한 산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화두를 드는 것은 인요하며 전상에 오르는 그와 같습니다. 생명줄이요 자신의 모든 것이라는 마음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망설이거나 멈추었으면 번민의 두려움은 더욱 굳센 불길이 되어 치솟아 오릅니다. 끝까지 올라가서 일념의 화두가 견고한 갑옷이라는 믿음이 섰다면 서슴없이 뛰어내려야 합니다. 소요자재 스스로 경험하는 것이지 누구에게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존명함을 믿고 이치만을 따져서 이루어지는 공부가 아닙니다. 정진은 중생이라는 깊고 깊은 우물을 길어 올릴 수 있는 두루박끈입니다. 끝없는 중생을 제도하겠다는 수행자가 정진의 끈을 굳세게 하지 못하고서는 헛된 말장난에 불과합니다. 시비 분별을 내어놓고 한 걸음씩 다져 나가야 합니다. 어제까지는 무명의 눈으로 저 허공을 바라보며 허공함을 느꼈다면 오늘은 천진의 눈으로 텅 비어 모든 것을 품어 안는 관을함을 보는 날이어야 할 것입니다. 시방동치여 개개하무이로다. 사시선불장이니 심곰급제기로다나. 아미타불. 시방의 대중들이 한자리에 모여 앉아서 모두가 변함없는 이치를 배우고 공부하네. 이곳은 바로 부처를 가려내는 곳이니 마음을 비우고 급제해 돌아갈지어다. 이는 어떠한 의심도 하지 말고 오르듯한 믿음으로 자신의 길을 가라는 선사님의 말씀입니다. 깊이 새겨서 자신의 분상을 장엄하고 확인하기 바랍니다. 성불합시다.
방장스님의 법의였습니다. 방장스님을 모시고 바로 안거증 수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을미년 동안거 각 선원 해제 대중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비구선원입니다. 통도사 보광선원에 이십육 명, 극락암 호국선원 삼십 명, 서운암 무위선원 이십팔 명, 조계암 대적선원 십사 명, 내원암 도솔선원 칠 명, 도합해서 영축 총림에서 정진하신 비구선원 총대중은 백오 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구니 선원입니다. 내원사 동국제일선원에서 서른두 분이 나셨습니다. 성남사 정수선원 서른다섯 분 나왔습니다. 비구니 선원 총대중은 육십칠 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재가자 선원입니다. 통도사 보살선원에서 서른아홉 명이 나셨습니다. 부산 포교원 시민선원에서 스물아홉 명이 났습니다. 홍법사 무위선원 일곱 명, 재가자 선원 총대중은 칠십오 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영축 총림 율원에서 이십 명이 났습니다. 강원에서 오십 명이 났습니다. 사중 소임대중은 영축 총림 방장 원명당 지종대종사님을 비롯해서 마흔세 분이 어, 났습니다. 이로써 을미년 동안거 통도사 어, 총림대중 해제대중은 총 삼백육십 명이 되겠습니다. 아, 이어서 호명하시는 선원의 대표자 스님들과 보살님께서는 나오셔서 안거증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먼저 통도사 보광선원 입성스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극락암 호국선원 입성스님, 서운암 무위선원 입성스님, 조계암 대적선원 입성스님, 내원암 도솔선원 입성스님, 성남사 정수선원 입성스님, 내원사 동국제일선원 입성스님 불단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대표로 보광선원 신순스님께서 안거증을 받겠습니다. 안거증 내용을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통도사 제이천십육 다시 공공육 호 통도사 보광선원 대표자 신순스님, 본사는 직지사, 상기스님은 본 총림선원에서 을미년 동안거를 승만하였기에 본증을 수여함. 통도사 방장 원명지종. 내용은 각 선원마다 다 같습니다. 네.
이어서 재가자 선원에서 어, 보살선원 대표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홍법사 무위선원 대표자 나오시기 바랍니다. 부산 포교원 시민선원 대표자 나와서 안거증을 수여하시기 바랍니다. 어, 대중은 안거증을 받을 때 큰 소리로 박수를 한번 크게 한번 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거증 수여가 있었습니다. 방장 스님께서는 하단하시겠습니다. 시자 스님 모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본사 주지이신 향전 영배 스님께서 해제 점화에서 한 말씀 계시겠습니다.
에, 을미년 동안거 해제 날에 즈음에서 영축 산하에 있는 비구 스님 선원, 비구니 스님 선원, 또 보살 선원에 정진하신 여러분들의 한철 정진을 통해서 향상이 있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총림의 방장 원명 대종사님과 수좌이신 성파 대종사님을 모시고 어, 을미년 한철 정진하심에 각 선원에서 무탈하게 지내오심에 대해서 여러 선원 수자 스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진 기간 동안에 본사를 비롯한 선원의 사중 스님들께서 스님들이 정진하시는 동안에 외호를 한다고 했습니다마는 여러 가지 부족한 점이 많으셨을 줄 믿습니다. 혹시 부족한 점이 있었거나 또는 잘못된 점이 있었다면은 모두가 본사 주지의 잘못이라 생각하시고 넓은 이해와 아량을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또 오늘 해제를 하면서 또 해제 한철 건강을 잘 챙기셨다가 하안거에 여러분을 다시 뵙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점심 공양은 후원에서 어, 준비를 했습니다. 어, 성남사 내원사 스님을 비롯해서 오늘 참석하신 대중 스님들께서는 공양을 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대중 스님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불단을 향해 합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사홍서원을 대중 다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생무변 서원도
중생 무변 서원도
번뇌 무진 서원단
번뇌 무진 서원단
법문 무량 서원학 불도 무상 서원성.
법문 무량 서원학 불도 무상 서원성. 이상으로 불기 이천오백육십 년 영축총림 통도사 을미년 동안거 해제법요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